네, 오늘은 우리 입술의 고백을 바꾸시는 하나님, 사무엘상 2장 1절부터 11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특별히 2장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그 아메리칸 캘론이라고 하는 그 고아원은 여행 중에 딸을 잃은 한 어머니의 슬픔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딸을 잃었지만은 자기 딸 대신 다른 사람, 불행당한 사람들을 돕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고아원을 세웠고, 또 그 일을 통해서 많은 아이들을 돌보고 또 세우는 위대한 일들을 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슬픔을 당했던, 어려움을 당했던 그 일이 재료가 돼서 위대한 일을 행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이 한나는 아이를 갖지 못한 서러움에 오랜 시간을 보냈지만은 결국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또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정말 소중한 귀한 기도의 응답으로 사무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기도의 응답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 한나는 그 응답 받은 대로 또 소원한 대로 하나님 앞에 이 사무엘을 다시 드립니다. 그때 오늘 이 한나가 노래한 그 한나의 그 찬가, 사실 찬송이고 기도고 감사 내용이 2장 1절부터 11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그 중심 구절로 2장 7절을 보는데요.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사실 이게 사무엘서의 그 중심 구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 30절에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은 하나님 높여주고 하나님 멸시하는 사람은 하나님 경멸히 여긴다 하는 그 사무엘서의 열세 구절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 한나가 2장 7절에 고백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가난해도 하나님께서 그를 부하게 하시고자 하면 부하게 해주시고, 또 아무리 낮은 자도 하나님이 높이고자 하면 높여주시는데, 하나님에 대한 태도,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귀하고 존귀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생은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세워주시지만 자기가 왕이라 할지라도 심지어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멸시하면은 그를 낮추신다고 하는 그런 고백이 이 한나의 기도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나의 이 찬가를 보면은 굉장히 강인한 여인의 모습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인은 약해도 어머니는 강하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듯이 정말 민족을 생각하고 나라를 생각하는, 이전에 자기의 가정을 생각하던 이 여인이 그 생각의 틀이 이렇게 넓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한나의 찬가는 나중에 마리아의 찬가에서 우리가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도 처녀의 몸이었지만은 예수님을 잉태하고 난 다음에 또 엘리사벳을 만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뜻이 자기의 삶에서 이렇게 나타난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게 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게 되는데, 그 마리아의 찬가에 보면은 한 개인, 가정 그 삶을 더 뛰어넘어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전 세계를 생각하는 그런 사람으로 스케일이 커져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은 삶의 영역이 넓혀지고 그 다음에 영향력이 확장되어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한탄하면서 울면서 통곡하면서 기도했던 이 한나가 그 응답을 받은 다음에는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찬양하면서 그 소원을 갚는 이런 기도로 승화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무엘 대신에 세 아들을 더 주시고 두 딸을 더 주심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탄식으로 시작했다가 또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감사, 또 찬송으로 매듭짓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